안녕하세요. 세나킴입니다. 오늘은 목소리로 인사드리게 되네요. 며칠 전 친구와 경기도 가평에 아침고요수목원에 다녀왔는데, 아침고요수목원은 다들 아시겠지만, 물론 저도 예전엔 몇 번 다녀왔지만 매번 볼수록 새로운 것 같아요. 아침고요수목원은 천구백구십삼 년에 개장해서 현재까지 이십여 년의 역사를 지닌 정원을 테마로 한 자연공원이라고 합니다. 또 연중 무휴로 문을 여니까 가족들과 나들이하기 좋은 장소인 것 같아요. 여기는 능수버들처럼 줄기가 긴 식물을 전시한 능수공원입니다. 여기는 자연분재를 전시한 분재정원입니다. 수목원 초창기부터 전시한 분재들이라서 그런지 크기가 굉장히 큰 분재라서 놀라웠습니다. 천년된 향나무라는 의미의 천년향입니다. 안동 지역의 수몰된 마을에서 옮겨와 심었다고 하는데 천년의 기가 느껴지지 않으세요? 아침고요 수목원에서는 가는 길가마다 이렇게 이름 없는 들꽃들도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었습니다.
아담한 교회가 인상적인 달빛 정원입니다. 이름처럼 하얀 달빛에 어울리는 흰색의 식물들이 많다고 하네요. 스트링 가든은 개울이 흐르고 아이리스가 많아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네요. 하늘길은 양쪽에 펼쳐진 화단을 따라 걸으면 마치 천국에 온 듯한 느낌이 들어 하늘길이라 이름 붙였다고 합니다. 야생화 정원은 설립 당시부터 만들어진 정원인데 말 그대로 야생화 천국으로 수많은 야생화들이 어울려 진짜 아름다운 모습이었습니다. 제이의 오두막 정원은 영국식 오두막에 화단별로 다른 느낌의 분위기로 이색적인 정원이에요. 서화연은 정자를 중심으로 연못과 아름다운 꽃이 잘 어울려진 한국식 정원으로 가을에도 단풍이 아름답다고 합니다. 한국식 정원을 전시한 한국 주제 정원입니다. 총 세 가지 종류의 다른 모습으로 전통스러운 멋과 아름다운 조화를 볼 수 있는 정원이었습니다.
석정원은 말 그대로 돌과 잘 어울리는 거친 식물을 전시한 특이한 정원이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아침고요 역사관과 함께 오늘 이야기는 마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